The people love him. Going up top once more. One quickly back to Cindy.
아, 정말 멋지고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But yet again, another big match, another big defeat. And it goes from bad to worse with the emergence of your true Korean idols and the IOC Intercontinental Champion, Shiho.
네, 명재편 선수가 링 위에 있는데 이런 식으로 멋진 입장하는 거 정말 보스타일 시호 완전히 저버린 시호만이 할 수 있는 그런 박빙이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Hasn't moved.
안녕하세요, 여러분!
억울한 손흥민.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에서 가장 착하고 가장 잘생겼고 그리고 어린이 여러분들의 우상. 자,
어린이 여러분, 시호를 좋아하는 분들 응원 한번 부탁드릴게요. 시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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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오늘 나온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링에 누가 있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링에 누가 있죠? 진개성! 아니에요, 여러분. 진개성이 아니라 패배자 진개성이다. 자, 전국의 시호를 사랑하는 모든 어린이 팬 여러분, 그리고 모든 어른분들, 학부모분들. 자, 저기에 뭐가 있죠? 급식왕! 아니에요, 여러분. 패배자 급식왕이 있어요. 여러분, 부모님들이 언제나 말씀하시죠? 거짓말은 나빠요. 저는 시호는 거짓말을 못해요. 진개성은 패배자, 급식왕도 패배자, 시호는 Your true Korean idol!
패배자.
여러분, 너무 슬퍼요. 지금 우리 진개성이 울고 있어요. 자, 학부모 여러분들, 아이 여러분들, 자, 우리 진개성한테 박수 한번 줍시다. 자, 봐봐요. 여러분, 내가 뭐랬죠? 거짓말은 나빠요. 지금 여러분들은 진개성을 응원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동정해서 박수를 쳐주는 것뿐이에요. 자, 저번에도 패배했고 오늘도 패배한 우리 진개성이랑 다르게 여러분들의 아이돌 시호는 오늘 나쁜 레슬러 코다이를 물리치고 여러분들을 위한 챔피언이 될 거예요. 개성아. 아니야, 가지마, 개성아.
설마 유에라 들어가지 않겠지? 유에라 들어가지 않겠지 설마.
개성이 울어? 개성이 울어? 한 번 더 해주세요.
마지막에 챔피언이 된 건 Your true Korean Idol, 시호. Making his way to the ring,